안녕하세요.
뭐 하시냐고요?
뭐예요? 피파 하는데요?
피파를 맨날 하는데 왜 실력이 안 늘어요, 유진씨는?
그 늘고 안 늘고는 진우님 일단 한 판을 하고 난 뒤에 혹시 말을 해주실 수 있나요?
뭐 이길 수 있다 그런 말이에요, 저를?
그 뭐 길고 짧은 거는 대봐야 안다.
유진씨의
도르트문트로 또 팀갈 하셨어요?
이제 제가 뼈를 묻을 팀이에요, 뼈를 묻을 팀.
아, 어떻게 혼내드려볼까?
유진씨 저 한 번도 혼내본 적 없잖아요.
한 번도는 아닌데요. 저번에 경호 오빠랑 저한테 그 지신 거 기억 안 나시나 보네.
응, 아니야.
기억력이 안 좋으신가 봐요.
티뉴야, 너 임유진 좋아하냐고요? 응, 아니야.
조용하시고, 자, 갑니다.
어이가 없잖아. 어이가.
제
이런 피파도 못하는 양반을 내가 왜 좋아하냐고.
AC 밀란 팀 어때요, 선생님?
별론데? 여긴데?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치로 이모빌레입니다. 치로 이모빌레예요.
일단 한 골 핸디를 드렸고, 제가 요즘 폼이 좋아서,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치로 이모빌레 나간다.
한 골 핸디 정도는 드려야 밸런스가 맞겠다.
아주 작은 자동차로 이모빌.
를
사이드는 이렇게 주는 거야, 이 양반아. 여기서 버터 살짝 쳐줬다가 요렇게 줬다가 어!
왜 이렇게 느려?
퍼킹. Oh fuck.
선물이고요, 선생님.
Oh fuck. 자, 갑니다. 접었다가 안녕하세요, 이반 페리시치예요. 반대 길게 주면은 치로 이모빌레.
발로 왜 이렇게 느리냐, 근데?
다시 한번. 아니 씨발.
<laughs> 아니, 이게 코너야? 아니, 이건 누가 봐도 골킥 아니야?
개소리에 누워서 막았는데 그 친구가, 이 양반아.
상호님이랑 티뉴님 중에 누가 더 잘하냐고요? 상호님이요.
개소리예요. 상호씨 CK 하다 저한테 깨 두드려 맞고 혼났는데. 안녕하세요, 저 주드 벨링엄인데. 그 달리면은 못 넣어요. 그렇게 되겠어? 그런 게? 패스 한번 줘야지. 되겠냐고 이 양반아. 자, 치로 이모빌레 갑니다. 그냥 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길게 주면 일카이 퍼킹 긴도안. 아니! 아니 씨! 아래 주겠죠? 위에 주겠죠? 위에 주겠죠? 어디로 갈까? 아래 주겠죠?
어디로 갈까?
안 되죠?
아니 뭐해, 패스.
뻔하죠? 이모빌레 달려가주면서
아니, 말디니 이걸 못 잡아?
니 어째 또 니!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싫어 임모빌레 나간다. 붕붕붕.
아니, 너무 빨라가지고 잡을 수가 없네?
와, 진짜 못한다. 진짜 못해 우리 유진씨는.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핸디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요?
뭐 편한 대로 해드릴게. 맞춰드릴게.
왜 이렇게 반칙을 쓰세요?
이게 지능적인 거예요. 플레이 끊어주고 끊어주는 플레이.
기능적인 게 아니라 더러운 플레이예요.
이게 왜 더러워요? 지능적인 거지. 그러면 축구하면서 반칙으로 끊어가는 사람들은 뭐 더러운 사람들이에요?
아니, 이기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아니, 반칙을 하고 그런 게 승부의 세계가 아니라 수단과 방법을 노리지 하지 않고 승리를.
반칙. 반칙을 한 판에 몇 번을.
하시는 거예요.
파울!
저도 할게요.
적당히 하셔야지.
이게 왜 치즈야, 이 문어 대가리야.
치즈.
저 빅맥 먹고 싶나 진짜.
유진씨가 체다 치즈를 좋아하는 걸 알고 있네, 저 친구가. 근데 줄 데가 없어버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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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아니 반치.
아, 이게 왜 봐? 아, 이게 왜 치즈야, 이 문어 대가리 새끼. 아니, 빅맥 하나 먹여야겠네, 이거.
아...
안녕하세요.
와, 난 게임 진행이 안 돼. 뭐해?
짬깨빵 위에 순세.
티뉴님도 저랑 비슷비슷해요, 실력.
진짜 미안한데 당신이랑 전혀 안 비슷하거든요, 저는.
아니, 2대1이면 비슷한 거고요, 죄송한데. 너무 막 엄청 위에 있는 것 마냥 그렇게.
아니요. 아니, 경기 내용을 보세요. 경기 내용을 당신 지금 개 두드려 맞고 있는데 이거 또 먹었어, 당신.
경기 내용이
쳐 먹어, 이 새끼야.
죄송한데 경기 내용은
에이스 쭈.
아무것도 아무것도 소용이 없어요. 어?
응, 3대1이야?
비슷하다고요, 저랑.
못한다고 당신. 3대1에 경기력까지 졌잖아, 당신.
기억 안 나요. 이제 첫 판 아닌가요?
와, 아몰랑을 시전해버리시네. 아, 얘를 왜 줘? 아씨.
임모빌레죠. 치로 임모빌레 오늘도 라인을 뚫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 페널티킥! 그렇지!
아니, 이게 왜
페널티킥, 페널티킥, 말디니, 말디니, 페널티킥.
아니, 나 다리도 안 뻗었는데?
봐봐요, 다리 안 뻗었는데? 총알이! 쌍놈 새끼, 이거 봐라. 그냥 축구를 더럽게 한다, 축구를 더럽게. 이 싸가지 없는 놈 새끼.
아니, 이게 언제 뻗었지? 난 안 눌렀는 것 같은데, 분명히.
적당히 때려야지. 뭐 사람을 죽여버리네? 죽여버려, 그냥. 요거 한번 막아봐, 요거. 요건 어때?
Wow, amazing.
아, 차린 밥을 그냥 밥상을 엎어버리시네, 그냥. 정말 강벨이다. 임유진 밸런스. 임유진 밸런스. 꾸리뉴는 임유진 밸런스.
응, 아니야. 당신한테 개처 맞았어.
꾸리뉴는 임유진 밸런스.
당신한테 개처 맞았어. 개처 맞았어. 위에 주고 또 사이드 주겠지. 지금 안 주네? 그럼 호돈신 주려고 하겠지. 근데 나왔지. 근데 막
꾸리뉴는 임유진 밸런스. 임유진 밸런스도 감사해야 되죠.
한방 있어요, 미키타리안. 자, 기회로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지랄하지 마!
아, 어렵죠, 이 골키퍼.
지랄!
하하.
좋은 기회 슛!
이거야! 주드! Is 주드!
아니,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슈팅이 이게 들어가?
진짜 못한다.
동점인데요?
임유진은 아티 밸런스.
아, 전 아띠 언니 밸런스 맞고, 그럼 꾸티뉴도 아띠 밸런스.
응, 아니야.
꾸티뉴도 아띠 밸런스.
응, 아니야.
삭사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아니, 이게 들어가? 아니, 말도 안 되는 각도에서 <laughs> 디디가 들어가.
세이. 어때, 유진씨? 이게 당신과 나의 클래스 차이.
아니, 말도 안 되는 각도에서.
나는 another 레벨 얍얍얍.
미키타리안.
둑스 찍스
일카이 귄도안 정말 번뜩이는 선수입니다.
딱스 더.
판단이 좋아.
아니, 손으로 쳤는데 이거를 왜.
마루처럼 마루. 내 째또디 맛이 어때? 여기는 안 막으시나 보네. 오르르르 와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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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르르 빰빠밤빰 빰빠밤빰 빰빠밤 뚜.
여기서 안 해요. 예.
이제 조금 느껴져요?
헤더를 한 선수도
예. 그렇게 최약체만 패고 다니니까 좋아요, 진우님.
나 유진씨 최약체였구나. 난 몰랐어.
맞아요. 저 피파판 최약체요.
연습 좀 하셔야겠다. 연습 좀 하셔야겠어 우리 유진씨.
연습하러 갈게요. 수고요. 아, 왜 이렇게 잘하냐고, 근데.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저 사람?
오늘 마미 마미 마미야 이마마마 도나 도나 마도나 도나 도나 모두가 핫 핫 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핫 핫 핫 마도나 도나 마도나 마도라나 느껴봐 날 오 모두 다 모두 다 핫 핫 핫.